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교방송 유림 소식입니다. 성균관은 지난 2일 오전 10시 성균관 회의실에서 2025년 전국 유림대회 추진위원회 제1차 기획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회의에는 최영갑 성균관 유도회 총본부 회장, 김기세 성균관 총무처장 등 성균관 관계자와 유림대회를 유치한 강원도 삼척향교 이승근 사무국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이들은 내년 4월 22일부터 3일간 강원도 삼척 일대에서 열리는 전국 유림대회를 성공적으로 개최하기 위해 부서 간 업무 분장과 활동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이들은 유림대회가 열리는 강원도 삼척시를 조만간 직접 방문해 현장 답사를 실시하고 즉석에서 실무회의를 개최할 계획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국유교문화진흥원은 11월 30일부터 12월 1일까지 충청남도 논산시 일대에서 외교사절 팸투어 한국 정신에 빠져들다를 성공적으로 개최했습니다. 팸투어는 외국인 국내 정착 지원 유교문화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이번 회차는 주한 외교사절 관계자들을 대상으로 기획됐습니다. 이번 팸투어에는 주한 온두라스 대사와 알제리 대사 등 9개국 외교사절 관계자들이 참석했습니다. 이들은 기호 유학의 중심지인 충남 논산의 명재고택과 종학당 등 유교문화유산을 방문하고 한국적 정취를 느낄 수 있는 다채로운 유교 문화를 체험했습니다. 지금까지 유교방송 유림 소식이었습니다.